대속이라는 것은 죄의 값을 대신 치르고 어, 그 죽을 수밖에 없는 또는 팔려가는 존재를 살리는 것을 우리는 대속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우리 죄의 값을 치루어 주셔서 우리를 살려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대속, 십자가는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우리의 목숨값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를 값으로 지불하여 살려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대속제물로 드리셔야 했습니까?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역사 속에서 던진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용서하듯이 그렇게 하나님도 그냥 우리 죄 용서해 주면 안 되는 거였나? 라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면서 왜 우리를 그냥 우리한테는 서로 용서하라라고 하면서 막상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지 않나? 라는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심지어 그 하나님의 사랑은 거짓이다 라고까지 얘기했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한두 명 그런 게 아니라 신학자들이, 철학자들이 던져왔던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에 대한 이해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짓고 있는 죄의 심각성을 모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배우자가 폭력성이 있어서 나를 막 때려요. 욕하고 때리고, 또 때릴 때에는 맨정신으로 때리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알코올에 취해서 나를 막 때려요. 여러분, 그런 사람을 용서하고 같이 사는 거는 가능합니다. 죄인이 죄인을 용서하고 죄인이 죄인과 더불어 사는 거는 마음 먹으면 되는 거예요. 마음 먹으면. 하지만 거룩하신 하나님은 마음 먹는다고 죄인과 함께 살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인간의 거룩과 달라요. 인간의 거룩은 구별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은 구별된 차원이 아니라 죄가 전혀 없는 상태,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입니다. 죄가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죄와 함께할 수도 없고 죄를 지을 수도 없고 죄와 함께할 수도 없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입니다. 그러므로 죄는 철저히 하나님과의 분리를 가져옵니다. 죄와 함께할 수 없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죄를 지은 인간은 철저하게 하나님과 분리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을 영적 사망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사망, 죽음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종류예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나와 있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이미 우리를 죽은, 우리가 죽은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죽어가고 있는 우리를 살린 게 아니라 허물과 죄로 이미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 첫 번째 영적 사망 상태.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죄 때문에 분리돼 버려요. 하나님에게서 우리는 멀리 떠나버려요. 그래서 완전히 분리가 되는데 이것이 영적 사망, 죄와 허물로 우리는 죽은 존재가 되는 겁니다. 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은 하나님이 널, 너무 밝은 빛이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눈이 멀어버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두려움에 사로잡혀 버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조차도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면, 그래서 하나님의 밝은 빛 안에 거하면 우리는 심한 떨림 속에 두려움에 사로잡혀 버리게 되어버립니다. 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은 하나님의 뜨거운 불 앞에 설 때 소멸되어 버리고 맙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어요. 소멸되어서 사라져버리고 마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불이 붙어있는 떨기나무 앞에 모세가 신기해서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까이 하지 마라. 멈춰라. 여기는 거룩한 곳이다. 가까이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죄를 지은 인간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불에 다 타서 소멸되어 버리는 겁니다. 죄를 가지고 있는 인간은 하나님이 성경 곳곳에서 표현하고 있어요. 그냥 마치 인간이 독을 먹으면 여기에서 이 상한 것들을 먹으면 토해버리듯이 하나님께서 죄를 가까이, 죄를 먹, 죄를 이 짓고 있는 인간을 가까이 하게 되면 그냥 그 속에서 토해버리시는 거예요. 절대 죄를 지은 인간과 하나님은 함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한 분리, 사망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이 하나님과의 영적 분리, 영적 사망 상태를 해결하지 않으면 두 번째 사망인 육신의 사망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두 번째 사망인 육신의 사망을 맞이할 때 세 번째 사망인 영원한 사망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영원한 사망 가운데. 그래서 우리는 지옥에 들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결과예요. 이것이 죄로 말미암은 심판의 결과입니다. 첫 번째 사망, 해결하지 않으면 육신의 사망. 근데 해결한 사람은 자는 거예요. 잠시 자는 거고 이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죠. 근데 이 첫 번째 사망을 해결하지 못한 사람은 두 번째 사망인 육신의 죽음 때 세 번째 사망인 영원한 죽음에 지옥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생명을 가진 존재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뭡니까? 죽음입니다. 생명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죽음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생명 가지고 사는 동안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는 육체의 죽음 그리고 영원한 사망을 맞이하게 되는데, 육체적인 죽음도 두렵습니다. 이것이 죄의 결과이고 이것이 죄로 말미암은 심판의 모습인데, 육체의 죽음도 생명 가지고 있는 인간은 정말 두렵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고통 없이 죽을까? 이런 고민하는 분도 있습니다. 젊을 때부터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공개적인 기도 제목, 진짜 자다가 평안하게 아무것도 질병 하나 없다가 자다가 어느 순간 때 되면 하나님이 평안하게 부르시고 그래서 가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공개적인 기도 제목으로 내놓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는 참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죽음은 끝이 아니에요. 그게 더 두려운 겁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 우리가 육체의 죽음을 죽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 이후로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끔찍하고 비참한 상태가 우리를 기다립니다. 첫 번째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끔찍하고 비참한 상태의 고통이 시작됩니다. 영원한 사망, 말 그대로 정말 끝이 없는 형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도 죄를 지으면 가장 이 큰 죄의 형벌이 사형. 그러나 우리나라는 사형 제도는 있지만 실제 실제 사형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은 지 꽤 오래됐는데, 사형 그리고 무기징역입니다. 그만큼 죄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무기징역 받게 되죠. 근데 무기징역도 유기징역입니다. 그 사람 목숨 죽으면 끝나요. 길어야 오십 년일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죄로 말미암은 형벌이 오십 년이면 끝납니까? 오십 년 정도면은 우리가 해결이 되는 게 아니에요. 백 년, 일만 년, 일억 광년, 백억 광년, 아무리 긴 시간이 지나도 그 죄의 형벌에서부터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비참한 고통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죄 때문에 죽게 되었고, 죄 때문에 영원한 형벌, 끝도 없는 형벌, 조금의 동정이 없습니다. 내가 고통스러울 때 잡아주는 손이 없습니다. 안타깝거나 걱정해주는 눈빛조차도 없는 곳입니다. 내가 너무 목이 말라서 목을 축일 수 있는 물 한 모금 없는 곳이에요. 시원한 바람 하나 불지 않는 철저한 고통 속에서 우리는 영원히 거하는 거예요. 영원히. 영원히.
그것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영원한 사망입니다. 그것이 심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분리라는 무서운 심판과 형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타락한 본성에 충실해서 살면, 내가 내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면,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즐기고 싶은 대로 즐기고 쉬고 싶은 대로 쉬고 내 마음대로, 내 소원대로, 내 속에서 갈망대로 살아가면 우리는 내 속에 있는 아주 작은 바람조차도 이루어지지 않는 철저한 고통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은 왜 이 땅에서의 그 즐거움을 즐기십니까? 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을 그렇게 자연스럽게 여기십니까? 왜 죄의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지 않으십니까? 내가 내 속에 있는 내 타락한 본성의 요구대로 충실하게 살면 아무 요구와 아무 바램도 내 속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그 철저한 고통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데 왜 두려워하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자유의지로 마치 인생의 주인이 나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우리는 죄를 짓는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즐깁니다. 두려움 없이 삽니다. 그 인생의 결과는 영원한 심판입니다. 청년 사역을 하다 보면 가끔, 진짜 가끔 만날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한다고 지옥 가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산다고 지옥 가는 건 아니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로 죄를 짓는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고 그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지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이렇게 바삐 영원한 형벌로 달려가고 있을 때 이것을 뻔히 보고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 옆에서 이 육신의 생명의 심지가 꺼져가는 모습을 보고 있다면 여러분의 심령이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 가운데 지금 그런 분 계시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가족의 이 심지가 꺼져가고 있어요. 이제 준비하라는 말, 오늘, 오늘, 오늘이다. 이 말을 지금 듣고 있어요. 삼 일째 듣고 있어요. 그런 사랑하는 사람의 생명을 잃어가는 모습을 눈앞에 보고 있을 때 여러분 어떻게든 살리고 싶지 않겠습니까? 어떻게든. 할 수만 있다면 뭐든지 뭐든지 어떤 대가를 치러서라도 사랑하는 내 가족 살리고 싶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 영혼의 영원한 사망이 눈앞에 뻔히 보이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함께할 수 없는 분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죄를 벌하셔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반드시 우리를 살리셔야만 합니다. 이 공의와 사랑, 하나님은 이 문제를 바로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겁니다. 아들을 보내주셔서 나 대신에 대속의 죽음 죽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완전한 인간이자 신이신 예수님께서 죽어주셨습니다. 여러분, 동물의 피로 우리의 죄를 못 씻었어요. 사람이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죽어줘도 그 육신의 죽음은 죽어줄 수 있겠지만 영혼을 살리는 데는 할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고 죽을 수 있는 건 하나님 아니면 그 어떤 것으로도 그 죄의 심판을 만족시켜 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 심판은 반드시 인간이 받아야만 해요. 인간이 죄를 지은 것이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성육신하여 주셔서 완전한 인간이시자 완전한 신이신 예수님께서 대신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죄의 형벌을 받으시는 이 대속의 죽음을 죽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오늘 본문에 보니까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대제사장이신 중보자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자신의 몸을 제물로 바쳐주셔서 완전한 속죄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동물로 안 되는 것 자신의 생명으로 이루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를 하나님께서 대신해서 죄 삼으셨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죄가 되게 하신 겁니다. 죄 자체가 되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를 의 삼으셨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죄 삼으시고 우리를 의 삼으신 겁니다. 존 오웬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에게 전가된 그 어떤 것도 우리 자신이 한 것이 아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에게 전가된 그 어떤 것도 그가 하신 것이 아니다. 우리의 구원, 우리가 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셔서 우리가 구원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가 받은 그 모든 형벌, 그것은 예수님의 죄의 결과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던 겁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죄인 되고 의 없는 우리가 의인 되었습니다. 어떻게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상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찔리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채찍질 당하시고, 예수님께서 고통을 겪으셨기 때문에 죄에 짊어진 것뿐만 아니라 죄의 형벌까지 예수님께서 다 받으셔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 얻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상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나음을 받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질 당하시고 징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신 것이 된 겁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죠. 오늘 본문의 십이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자기의 몸을 속죄제물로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성소에 들어가셨다 말씀하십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간 거예요. 자기 피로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보좌 우편에 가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신 그 사역, 예수님께서 지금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누가 예수님 죽인 겁니까? 대제사장과 그를 따르는 종교 지도자들입니까? 빌라도가 자기의 정치적인 생명을 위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내몬 것입니까? 로마 군인들이 위에서 준 명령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잔인성 때문에 예수를 죽인 겁니까? 아니면 백성들이 그렇게 환호하다가 이제 백성 군중 심리에 따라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까? 아니에요. 나 때문이에요. 내 죄 때문이에요. 나 살리려고, 우리 살리려고 예수님께서 거룩한 속죄 사역 이루신 겁니다. 여러분, 이 나를 위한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번 고난주간에 한 이제 아는 이제 성도님입니다. 그분이 특새를 하면서 다른 교회에 있는데 특새를 하면서 자기의 자녀를 데리고, 어린 자녀를 데리고 교회를 계속 나갔대요. 근데 이틀째 되는 날, 어, 우리 때문에 주 죽으셨고, 이 제목으로 말씀을 목사님께서 증거하시는데 그 말씀이 끝나고 나서 어, 기도를 하는데 그 어린 아들이 아빠를 툭툭 찌르더래요. 이렇게 아빠를 찌르더래요. 그래서 아버지가 기도하다가 왜? 라고 물어보니까 이 아들이 막 울먹, 울먹, 울먹울먹거리면서 아빠, 진짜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예수님 죽은 거야? 이걸 묻더라는 거예요. 울먹울먹거리면서. 그래서 아빠가 아이 손을 딱 잡아주면서 그래, 너하고 너 때문만이 아니라 너하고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죽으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리고 다시 기도를 하는데 아버지가 기도를 하면서 그 성도님이 마음에 너무 커다란 충격이 밀려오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지금 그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이 나의 마음 가운데에는 아무 고통이 아니었던 거예요. 내 마음 가운데는 그게 아무 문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것이 나에게는 아무 감동이 아니었던 거예요. 수없이 들어왔던 거거든요. 내 죄 때문에 주님 죽으셨다. 언제든지 들어왔던 거거든요. 무뎌져 있었던 거예요. 그 내 마음이 발견되는데 너무 큰 충격이 밀려오고, 왜 이렇게 내가 무뎌져 있지? 내가 왜 이렇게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렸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가고 있는 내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죄와 싸우지 않고 죄 때문에 심각하게 내가 고민하지 않는 현재의 내 모습을 발견하면서 이 아들이 옆에 있는데 부끄러울 정도로 눈물이 쏟아져서 너무너무 이 하나님의 은혜 앞에 다시 서게 되는 시간이었다. 이거를 고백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느 순간 무뎌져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다는 이 사실이, 이 십자가가 나의 현재의 나의 실존과 너무 거리가 먼 그냥 내 머릿속에 있는 하나의 사실일 뿐이지, 그것이 오늘 나의 마음, 그것이 오늘 나의 삶의 선택, 그것이 오늘 내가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서 있는 나의 실존을 결정하지 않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 때문에 함께 울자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 못, 그 창, 그 가시관, 그 인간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의 무게를 함께 나누며 그것 때문에 울자. 우리는 Passion of Christ를 보면은 그 고통 때문에 웁니다. 그 채찍질 한번 당할 때 등에 살가죽이 다 찢겨나가는 그 모습 한번 보면 그 이 못에, 못이 손에 박혀서 떠는 모습을 보면은 하염없이 눈물이 나옵니다. 그 고통 때문에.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때문에 울지 말고 너와 너 자녀 때문에 울어라. 울면서 쫓아오는 그 여인들을 향해서 나 때문에 울지 말라. 내가 갖는 고통 때문에 울지 말고 너와 내 자녀 때문에 울라. 여러분, 자칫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사역이 나와 상관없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이 내 자신과 상관없을 수 있다는 두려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이 과연 내 죄 때문에 죽으신 것이 맞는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의 죄 때문에 죽은 사실을 내가 듣고 있는 것인지, 나 때문이어야 합니다. 내 죄 때문이어야 합니다. 내 죄 앞에서 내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앞에 함께 죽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매일 십자가 앞에 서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해야 합니다. 이 십자가의 속죄 사역이, 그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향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이 남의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사랑으로 우리가 받고 그 십자가 앞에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예수의 대속 사역이 나와 상관없을 수 있다는 두려움 가지고 정말 주님의 십자가 앞에 다시 서서 내가 주님의 앞에 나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의 십자가와 함께 내 이제 죽어야 합니다. 나의 모든 죄 회개하고 내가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다시 사는 자 되게 하셔서 이 십자가 사역이 나를 위한 사역, 나를 위한 사랑, 나를 위한 생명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